엄마가 동영상 찍어주면 좋겠어. 그거 하는 것 좀.
이따가?
어.
알았어. 갑자기 멋지게 오네.
다른 아기들이 언니 잘한다고 자기도 엄마 말 잘 듣는다고 할 수 있잖아.
아, 그래? <laughs> 알았어.
예진이가 하는 영상은 오늘 초콜릿 만드는 오늘 찍는 영상은 다 말 잘 안 듣는 아이들만 볼 수 있어.
그건 엄마 못 정해.
나도 알아. 이 엄마 노마.
<laughs> 엄마 노마요.
<laughs>
그 뽀뽀해서 넘어가지 마. 혼나야겠어.
싫어. <laughs> 장난이야, 메롱.
이따가 그러면 초콜릿 만들어야 되니까 유치원 끝나자마자 바로 집으로 와야 돼. 앞에 보고 가.
알겠어.
응.
알겠어.
응. 무슨 모양 만들 거야?
무슨 모양이 다 있어?
네가 만들 모양을 알아서 짜야지. 그때 오래 와 있을 때처럼.
그렇게 하다 그러면은 초콜릿 되는데.
응. 굳으면 초콜릿이 되지. 굳으면.
나도 알아요. 나도 알아요. 나도 알아요. 예진이도 먹고 싶다.
알았어.
엄마, 예진이 저 있는 핑크색 보였잖아.
어, 그래? 몰라?
아니야.
뭔지 못 봤어. 가자.